지금 한 칸짜리, 지금 뭐지? 전철이요?
어, 전차, 전차.
지하철이요? 전차가 옵니다. 전차가 미노와 가는 전차 옵니다.
어, 민영화 가는 거네.
비켜줘요, 비켜줘요. 안녕. <laughs> 이 전차가 다니는 길에 이거 장미가 이렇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오월 달에 마트를 하는데 지금 팔월 달인데도 지금 장미가 있습니다. 지금 전차를 다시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한 대씩 있을 거예요.
전차가 도로. 자, 이거 장미길 따라 전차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빠이빠이. 아주 이거 지, 아주 오래된 전철역입니다. 이거 옛날 선로 따라 장미가 많이 피어 있습니다. 예. <laughs> 한 칸입니다. 한 칸. 아주 옛날 저겁니다. 아따 이쁘게 피었습니다. 장미가. 팔월 장미입니다. 향, 향기가 엄청 실에 좋습니다. 바라입니다. 일본말로 바라합니다. 장미입니다. 장미. 로즈입니다. 자, 기찻길 오막살이. 야, 이거 내려옵니다. 지금 한 대 오는 거 촬영하고. 자, 기찻길 오막살이. 옥수수는 잘 또 큰다. 야, 한 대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바이바이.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결국은 좀 한 전차를 탔습니다. 한 칸짜리입니다. 종점에 도착했습니다. 요거 딱 한 장짜리입니다. 여기 이제 여기가 장미 철로입니다. 장미 철로.
처음에 생겼을 적에는 아주
예, 장미 철로입니다. 여기 요렇게 오월달 되면 장미가 엄청 실에 많이 피어났는데 지금 팔월달에도 장미가 있습니다.
팔월 장미입니다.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금방 타고 왔던 거. 이제 운전사가 저, 저 앞쪽에서 <laughs> 저, 저 뒤쪽에서 이제, 이제 앞쪽으로 또 옮겼습니다. 이거 운전사가 왔다리 갔다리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오늘은 결국은 타봤습니다. 잘가, 다음에 또 봐요.